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틀랜타 똑똑 부동산 레이첼 킴입니다.
네, 오늘 오십오 세 active adult community 단지 마지막 시리즈입니다.
삼 편.
아쉽습니다. 아시죠?
그죠? 아, 어떡하지?
네, 빨리 좀 더 찾아주세요.
<laughs> Active adult만?
네.
<laughs> 네, 여기 커밍에 있는 active adult home이고요.
네.
지난, 지난 편 이어서 삼 편째입니다.
네.
어, 전에 보였던, 보여드렸던 집 중에 여기가 이제 육십구만 불대예요.
어우, 제일 좋네요.
네, 네. 좋은지 어쩐지 옵션이 더 올라갔는지 어떻게 하는지 비교 영상 보셔야 되겠죠?
그렇죠.
네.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laughs>
따란.
야, 돈 냄새가 난다.
<laughs> 그래요?
<laughs>
여기가 이제 전에 전편에 보여드렸던 집이랑 다르게 model home처럼 accent wall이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런 차이. 네, 그리고 여기에 또 여기 full bath 있고요.
네.
음, 여기도 영락없이 문 옆에 항상 이렇게 secondary bedroom이 있어요. 이런 거 디자인 센터 가시면 이런 핸들도 다 고르실 수 있답니다.
아.
네. 너무 이제 많이 다르진 않아요. Floor plan들이 비슷비슷해요. 여기는 좀 다른 게 여기 이렇게 오픈된 office가 있어요.
어.
이렇게 French door로 double door를 이렇게 어, 콩짝이 안 맞네.
네.
열고 닫아줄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네, 이렇게 office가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시면 여기도 영락없이 오픈된 floor plan으로 거실, dining, 주방이 있습니다.
와.
이 floor plan은 model home이나 거기랑 다르죠? Kitchen이랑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보시는 대로 living room, 거실이고요.
거실.
여기에 이제 patio 나가는 데 있고요.
음.
더우니까 안 나가실 거죠?
네. <laughs>
<laughs> 저도요. 네, 여기는 이제 dining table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팬트리가 여기에 조금 동떨어져 있네요.
아, 있는 게 어디예요, 그래도.
음, 구조상 여기로 뺄 수밖에 없었나 봐요. 여기도 업그레이드는 안 하고 이렇게 기본 shelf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kitchen 보시면 여기는 이제 포인트를 많이 줬어요. 여기는 이제, 어, 뭐야, 이런 등이나 이런 거를 이제 블랙으로 좀 포인트를 줬네요. 그리고 faucet도 그렇고 밝게 해놨지만 이런 걸 좋아하신, 좋아하시는 디자이너분이 하셨나 봅니다. 음. vent hood 밖으로 나가고 있고요. 아, 여기는 이 전에 보셨던 집이랑 다르게 싱크가 하나짜리네요.
네. 어.
요게 가격이 제가 숫자는 지금 기억을 못하지만 차이들이 많이 나요.
네.
하나짜리, 그 다음에 여기 라운드, 그 다음에 나눠진 거 다 다르거든요.
어.
그런 거 비교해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시고요. 이런 faucet 같은 것도 음, 저렴한 것도 있지만 비싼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손님들은 그냥 기본을 다시고 이사하셔서 이제 replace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
왜냐면 그렇게 하면 조금 돈을 절감하실 수 있으시니까 다른 거를 업그레이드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차고, 예, 차고로 가는 길인데 여기에 laundry room이 있고요.
네. 어, 공간이 되게 커요, 여기. 아. 어, 좋다.
아, 요것도 하나 설명드릴게요. 아, 여기는 utility sink도 넣어놨고 캐비넷도 다 넣어놨는데요. 요거 기본 아니고 add 하시는 거예요. Utility sink만 넣으실 수도 있고요. 캐비넷만 넣으실 수도 있으세요.
아.
그리고 여기 요것도 기본 사이즈 아니에요. 보통 요거 케이블 나오는 거 기본 사이즈 조그만 건데 만약 모델이 나중에 선 많이 넣으실 것 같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크게 업그레이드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리고 여기 two car garage 있습니다.
Garage door.
아, 요즘에 전기차 많이 타셔서요.
음.
디자인센터에서 전기차 그 충전기 옵션 넣으실 수도 있으세요. 그거 추, 추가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가능하십니다.
음.
그리고 여기 mudroom 요것도 다 옵션으로 넣어놨네요. 음, 그러면 이제 저희 안방으로 가볼까요? 네, 안방에 여기는 창문이 되게 많이 나 있네요.
저번 방보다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다. 그죠?
네, 조금 더 긴 느낌이 아니고 딱 반듯한 네모 느낌이네요.
네.
네, 그래서 침대를 이렇게 놓고 여기 티비 하라고 케이블 빼놨네요. 저런 것도 다 옵션으로 티비 달 거냐고 다 물어봐요.
음. 어.
네, 집 지으실 때 방에다가 티비 달 거냐, 밑에다 놓을 거냐, 위에 달 거냐 해서 이 높이대로 이런 거 이렇게 다 add 하실 수 있는 거고요.
네.
기본은 여기 등인데 여기도 이게 recessed light, can light를 add 하신 거예요.
위치가 참 좋다. 밝다. 그죠?
음흠. 아, 근데 사실 뭐 집들이 저렇게 많아서 블라인드는 거의 닫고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저 같으면.
아.
음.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면 double vanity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한 앞뒤로 열리는 턱이 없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샴푸 같은 거 올려놓으셔도 되지만 앉으실 수 있는 거 있고요. 또 여기도 와주세요. 이것도 제가 이 builder는 모르겠어요. 다른 builder는 이것도 옵션으로 추가할 건지 물어보더라고요. 여기 이제 샴푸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요거 추가도 되고요. 네. 자, closet. 아, 가기 전에 private한 공간 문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closet. 여기도 빌트인은 안 해놨어요. 네, 이제 이 층 올라가 보실게요.
이 층에도 뭐 이제 로프트랑 뭐 방 같은 게 있겠죠? 아마?
그러겠죠?
오, 아이고, 넓다, 여기는.
네, 로프트가 여기는 조금 더 넓고요.
와, 넓다.
여기 레일도 벽으로 안 하고 이런 거 추가한 거예요.
음.
그냥 이렇게 벽으로 하면 좀 기본이고 이런 거 하는 거 추가하는 거고요.
네. 네.
어, 진짜 좀 넓네요. 근데 카펫으로 해놨고 마루는 안 깔아놨고 여기는 attic이라서 안 열을게요.
음.
여기 full bath 있고요. 자, 여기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보여드렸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오십오 세 active adult community를 많이 찍었잖아요.
음흠.
그래도 처음 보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짧게 좀 설명 좀 부탁할게요.
그렇죠. 네, 오십오 세 플러스 active adult home은요, 어, 바이어가 오십오 세가 되셔야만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실제 거주하는 사람이, 그죠?
네, 실제 거주하시는 분은 그렇진 않아요.
네. 어, 안 그런 데도 있고.
네, 구입자가 오십오 세셔도 되고요.
음. 네.
와이프나 husband는 어리셔도 괜찮아요.
어.
<laughs> 다 오십오 세 넘으셔야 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네.
그리고 열여덟 살 이하는 거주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열여덟 살보다 어린 자녀분이 계신 분들은 같이 거주하실 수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시고, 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또 오십오 세 단지가 뭐가 좋으냐 하시는 분도 있는데 미국은 오십오 세 단지가 꽤 많이 있어요.
음.
그, 그리고 저도 막 인터넷에서 왜 그러냐 찾아보니까 어, neighbor들, 이웃들이 조금 더 친근감이 있고 노후에 서로도 이렇게 잘 지낼 수 있고 그리고 여행을 많이 다니면서도 집이 비어도, 어, 이웃들이 많이 이렇게 워치해주고 이런 것들도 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리고 요즘에는 뭐 active adult home 아니어도 잔디 관리해주는 단지도 많이 생기긴 했지만 오십오 세 어, 여기 active adult home은 잔디 관리가 에이치오에이에 포함이 돼 있어서 또 이제 그런 거 귀찮아 하시는 분도 좋아하시고요.
음. 네.
또한 또 <laughs> 조지아의 ranch house가 많이 없어요. 새 집들이.
그렇죠.
어, retire를 하시고 새로 집을 사실 때는 좀 연식이 된 집보다는 새 집에서 계속 오래 살고 싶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새 집이 ranch house가 별로 없기 때문에 active adult home을 또 이렇게 선호하실 수밖에 없고요.
네.
네.
아, 역시 똑똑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요 집에 관해서 이제 가격대랑 좀 알려주세요.
네, 이 집은요, 사이즈는 이천육백오십, 이천육백오십 square feet이고요. 가격은 육십구만 오천이백칠 불입니다. <laughs> 네, 방은 <laughs> 여기 참 재밌어요, builder가. 뭐 오시면 제가 잘라달라고 <laughs> 할게요. 그리고 여기, 어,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육십 일 안에 closing을 하시면 builder에서 만 칠천오백 불까지, 어, 대드려요.
네.
어, 집값을 깎, 깎아드리던지 뭐 closing하는 혜택이 할 수 있습니다.
혜택이 있다는 거죠? 네.
육십 일 안에 closing 하셔야 되고요. 여기 preferred lender를 사용하시거나 cash로 사시면 되세요. 그리고 preferred lender에서도 본인들을 이용을 하면 오천 불까지, up to 오천 불까지 또 혜택을 드립니다.
네.
그런 게 있으니까요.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일 층, 이 층 합쳐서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몇 개였지요? <laughs> 세 개였습니다.
음.
차고는 두 개고요. 네, 여기는 존스크릭 에이치마트까지는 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고 스와니 둘루스까지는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음?
하이웨이 안 타시고 local로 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만할까요?
아니요. <laughs>
<laughs> 그리고 아발론과, 어, 헬시온까지 십 분 안에 가실 수 있고요. 어, 사백 번 하이웨이 엑시 십이 번과 십삼 번 중간에 있어서요. 한 오 분이면은 엑시 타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조지아에 워낙 공원도 많잖아요. 우리 이 기자님 아까 제가 주소 말씀드렸더니 여기 무슨 공원 있다고요?
바울러 파크.
아, 거기 공원 어떤가요?
어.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 주변에 공원들이 되게 많아서 걸어 다닐 수 있기 되게 좋고요. 산책하시기 좋으세요. 여기 단지는 너무 말 많지만 팔 거야. <laughs> 네, 여기 단지는 총 사십이 가구가 들어가는데 지금 스물두 가구가 팔렸어요. 그래서 이십 가구 남았으니까요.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에이치오에이는 한 달에 이백 불입니다.
이백 불에 잔디 관리랑 쓰레기 픽업까지.
잔디 관리랑 trash pickup만 있고요. 여기는 amenity는 없어요.
네.
저쪽 북쪽에, 어, 오십오 세 active adult home 제가 소개해드렸던 데는, 어, amenity가 되게 좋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또 위치가 다르니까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가까운데 피트니스도 있고 공원도 많고 뭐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비교하셨을 때 아, 이 위치 괜찮다 하시면 어떻게? 누구에게? <laughs> 네네. 아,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연락 주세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